뭐가 문제라는 거죠?
바꿨어요, 이번에 2070으로.
2070으로?
예.
이게 케이스가 들어가기가 만만치 않았을 것 같은데?
이거 제가
이 케이스에 2070을 억지로 구겨 넣었을 거면은 다쳤을 수도, 어쨌든 네, 그랬는데 배그를 돌리니까 그냥 꺼져버린다.
예, 근데 예. 그리고 피파를 하면은 중간중간에 자꾸 멈추더라고요.
그전에는 안 했는데 하고 나서 오히려 그렇다는 건가요?
그전에는 예, 거든요.
파워가 얼마나 돼? 600W짜리네요. 인터넷이나 이런 걸 할 때는 안 꺼지는데, 자, 정리를 해볼게요.
예,
2070을 달고 그전에는 배틀그라운드나 오버워치를 할 때, 피파를 할 때 렉은 있었지만 멈추거나 꺼지진 않았는데 2070으로 업그레이드를 하고 나서 꺼져버린다.
예, 예, 예,
파워를 의심하신 것 같긴 한데 맞나요?
예.
아닌데 제가 맞다 하니까 맞다 하는 거예요?
아니, 아니.
자, 이거 한번 들어보세요. 2070, 아, 이거 빈 박스죠?
예. 아, 여기 안에 전에 있던 것들.
아, 뭐 그거는 상관은 없고, 이제 2070하고 여기 보면 2070이나 2080들이 지금 새로 나왔잖아요, 그죠?
예,
뭐 여기가 파워가 얼마가 들어가야 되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우리도 모르겠어요. 이 RTX 2000 시리즈 전에는 정격 600이면 안 돌아가는 것들이 없었어요. 그냥 뭐 다 됐던 것들이거든요. 근데 이제 드라이브하고 다 잡혀 있는지 한번만 확인하고요. 혹시 윈도우 7 이거는 지금 드라이브가 제대로 안 잡혀 있잖아요. 잠깐만요. 정확한 건 아닙니다.
예.
제 의견이 필요하면 저는 두 가지 의견을 한번 드려볼게요. 요 2000 시리즈가 윈도우 7에서 정확하게 호환이 되는지를 모르겠어요. 혹시 윈도우 10으로 바꿔보신 적 있으세요? 뭐 되겠죠. 그러니까 두 가지가, 그러니까 지금 저도 이제 2000 시리즈를 많이 접해보지를 못해서, 그러니까 제 머릿속에 이제 DB가 없어요. 지금 딱 켰는데 2070이 윈도우 7에 깔려 있으니까 일단은 당황스러운 거죠. 그 다음에 두 번째, 파워가 얘를 감당할까? 정확한 건 아니에요. 저도 이제 요런 게 오류가 생기고 오류가 생기고 하면서, 물론 이 영상에 이제 댓글 올라가면 댓글로 이제 도움 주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. 보고 아, 윈도우 7하고 충돌이 있다더라, 아니면은 이 파워를 이렇게 제가 비춰드리면은 이 파워 갖고는 여기 좀 힘들 건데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해주시는 분들이 있겠죠. CPU가 조금은 좀 요거에다가 좀 오래됐다는 뜻이죠.
아,
그렇다고 바꾸라는 뜻은 아니에요. 바꾸지는 말고, 그래픽카드를 바꾸기 전에는 아무 이상이 없었고, 근데 바꾸고 나서는 지금 배틀그라운드가 완전히 멈춰버린다.
그냥 PC가 꺼지고 다시 재부팅이 됩니다.
이 갤럭시 이거는 새 걸로 사신 거죠?
예.
제가 그냥 딱 들은 느낌만 말씀드리는 거예요. 윈도우의 문제와 그 다음에 파워의 전력의 문제인가 아닌가라고 생각이 됩니다. 해보자고 하면은 비용이 작게 드는 것부터 해봐야 되겠죠? OS를 윈도우 10으로 바꿔보고, 그래서 잘 작동이 되면은 끝. 그 다음에 OS를 윈도우 10으로 바꿨는데도 안 된다. 그러면 파워를 700W급으로 바꾸고, 그러고 안 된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이제 뭐 복잡해지겠죠.
그래픽 카드.
뭐 그래, 갤럭시가 뭐 그래픽카드가 초기 불량이 날 리는 뭐 사실은 뭐 모르겠어요. 뭐 그런 건 아니겠지만 뭐 그건 일단 배제를 하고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. 제가 드릴 수 있는 의견은 그거예요. 어떻게 하실지 이제 컴퓨터 주인이 생각하셔서 이야기를 하세요.
SD가 아니고 SSD.
S, 예, SSD <laughs> 여기 달려 있었는데 이게 안, 예, 뺐거든.
예, SSD. 아, 그건 상관없어요. 그건 상관없어요. 이거 덜렁덜렁거리는 것 때문에 그러시는 것 같은데 그거는 괜찮아요.
예,
SSD는 덜렁거려도 괜찮아요. 이걸 집어넣으면서 뭐 껄키 조금 힘을 줘. 그리고 지금 여기도 보면은 파워가 막 젠더 가지고 없어가지고 막 이래 해놨잖아요. 그죠?
예.
그래서 자체가 딸릴 수도 있어요. 600W라고 해도 이제 뭐 이게 좋은 거겠죠? 좋은 거겠지만 우리가 뭐 파워가 뭐가 다 좋은지 알 수는 없으니까.
파워도 아예 그냥,
근데 이제 파워까지 지금 바꾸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.
예, 아 근데 제가 이 좀 저도 그러니까 오면서 생각한 게 파워가 살짝 그런 생각이 있어가지고.
파워 가르고 OS도 바꿔, 윈도우 7을 2070이 아니더라도 지금 윈도우 7을 쓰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그럼 두 가지 작업을 해보고, 안에 있는 자료는 다 지워집니다.
네네.
두 가지 작업을 해보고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. 시간이 좀 걸리는 작업이기 때문에 써요. 어디 멀리서 오셨나요?
예, 의정부.
의정부에서?
예.
알겠습니다. 일단은 접수증 쓰고요. 파워는 지금 몇 가지 파워가 있어요. 일반적으로 쓰는 600W짜리, 그 다음에 700W짜리, 그 다음에 여기 탑파워라는 게 있고 아스트로라고 하는 파워인데 얘는 좀 많이 비싼 파워예요. 그래서 지금 600에서 600으로 가는 거 그렇고, 여기서 가장 합리적인 거는 탑파워 600이나 퍼포먼스 700. 기다리시는 분은 멀리서 오셨어요?
아니요, 저 수원에서.
수원에서? 동네에서 해도 돼요. 그 정도 같은 경우는. SSD를 달면 컴퓨터를 빨라지는 거를 이때까지 몰랐다는 거예요? 그거를 아직까지 모르고 있었다는 건, 그거는 밥을 먹으러 용산까지 가? 네. 약속 있나? 네. 야, 너 서울 오더만 약속이 되게 많이 생긴다. <laughs> 파워선이 만만찮네. 이렇게 이게 이제 2000 시리즈가 제법 전기를 먹기 때문에 이렇게 젠더를 아까도 말했지만 요게 정말 파워 때문인지 윈도우 때문인지 저도 사실은 잘 모르겠어요. 해보고 이제 손님이 가져가셔가지고 며칠 동안 좀 테스트를 해보셔야 되겠죠? 자, 오케이. 가능하면은 이제 여분이 없으면 몰라도 이렇게 퍼포먼스 700 같이 그래픽카드 보조 전원이 여분이 있으면은 이렇게 나눠서 각각 별도의 선으로 꽂도록 할게요. 뭐 놔뒀다가 어제 딴 데 써먹을 때 있는 것도 아니고. 근데 이게 들어가기가 좁다. 2테라 하드요?
예, 예.
저기 재고가 있긴 하는데 저희가 항상 말씀드린 것처럼 인터넷보다 한 4, 5천원 비쌀 거예요.
예. 예, 예, 예.
걔도 괜찮으시면은 2테라짜리 하드 하나 가죠.
예, 괜찮. 예.
계산 하나 해드리세요. 여기 아까 SSD 어디 갔어? SSD도 덜렁덜렁 해놨던데 여기에 다 꽂을 수가 있어요. 그런데 이제 여기 보니까 사타선이 너무 짧은 거죠. 그래서 이런 짧은 사타선은 버리고, 이거 사타선 이렇게 돼지꼬리 묶지 말고 묶어서 딱히 저는 좋지, 뭐 사람마다 다르긴 하지만 저는 돼지꼬리 묶는 게 SSD는 하나만 고정을 시키면 되기 때문에. 예, 안녕하세요. 예. 아, 한번 켜보자. 네. 잘 작동하는지. 자, 전기는 잘 들어오고요. 아까 전력이 딸렸던 게 맞는 것 같기도 하다. 윈도우 7도 헷갈리고. 요거 한번 잘 해갖고, 제 생각에는 그 두 개 중에 하나거나 아니면 그게 복합적이었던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돼요. 조금 더 테스트 해보고 특별한 이상 없으면은 이걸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